하와이 다섯째 날입니다. 아침부터 빵이랑 커피 사서 택시 탔어요. 어디를 가는 걸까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바로바로 하나우마 베이인데요. 월요일, 화요일은 휴무고 가고자 하는 날 2일 전 하와이 시간으로 오전 7시 공홈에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안전교육과 주의사항을 듣고 입장해요. 위아래로 다니는 트램이 있지만 걸어가면 사진도 찍고 풍경 구경도 할 수 있어요. 바위 주변으로 스노클링하면 물고기 많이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운영 시간은 4시까지지만 3시면 슬슬 정리하고 아마 4시는 직원들 퇴근 시간인 듯? 프린스 와이키키 옆 레드 랍스터 먹으러 왔어요. 스테이크 랍스터 정말 맛있어요. 저 많은 짐을 끌고 하얏트로 택시 타고 이동했어요. 맥날 감튀 먹으면서 산책했어요.
Here tonight is different. But remember, there's only one race, and that is the human race.
호텔 바에서 칵테일이랑 나초 먹었어요. 하얏트 수영장은 작은 편, 짐 줄이려고 라면 먹고 잤습니다. 다섯